안녕하십니까. 방콕 남녀.
남녀!
오늘은 유튜브를 보면서 commentary를 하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도 처음 해보는 건데 요새 유튜브에 건강정보가 되게 많잖아요. 제 입장에서 보면서 그걸 한번 따라해보기도 하고 제 의견을 좀 덧붙여서 특별히 전신운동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 푸쉬업 자세.
푸쉬업 자세가 팔만 하는 게 아니라 전신인 건가요?
전신운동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전신운동을 잘할 수 있는지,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 저랑 같이 한번 보시죠.
네.
보러 갑시다.
갈까요? 그럼 원장님, 제가 아는 유튜버 중에 요즘 제일 핫한 소위 헬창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의 원탑이에요.
네.
피지컬 갤러리라는.
아, 피지컬 갤러리 알죠?
아세요?
빡빡이 아저씨야.
보시죠.
저 옛날부터 이분 영상 많이 봤어요.
한번 보시죠.
보자. 아, 잘못된 예를 보여주시는 거네요.
근데 일단 너무 비주얼적으로 <laughs> 네, 맞아요.
얼굴만 보게 되는 건가요? 위팔뼈를 회전시키는 게 사람들이 잘 이해하지 못할 수 있겠다, 그죠?
일단 용어가 너무 어려워요. 제가 이해하기엔.
우리 빡빡이 아저씨한테 그렇게 말하지 마요.
아, 그래요? 아끼시는 분이에요?
네, 좋았어. 빡빡이 아저씨가 알려준 거는 자연스럽게 해야 되는데 팔꿈치가 벌어져서 하는 것을 하지 마라, 그러다 다친다 라는 걸 알려주신 건데,
근데 제가 어디서 들은 거는 바깥으로 할 때 발달되는 근육이랑 안으로 할 때 그 근육이 달라서 두 개 다 해야 된다고 들었었거든요.
손을 넓게 잡고 하게 되면 이제 가슴이 더 발달하게 되고, 좁게 하게 되면 이제 여기 삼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거는 잘못된 거예요. 알려주셨죠? 좋았어. 네.
지금 보실 분은 바토르라는 분인데요. 푸쉬업 할 때 잘못 저지르는 실수.
엉덩이 위로 뒤로 쭉 빼는 자세, 반대 자세, 엉덩이를 집어넣는 자세, 호흡법. 호흡법도 굉장히 중요해요. 설명을 다들 뭐 잘하시지만 팔굽혀펴기를 올바로 하는 방법을 아주 쉽게 설명할 수 있는데,
그러면은 그걸 훨씬 더 쉽게 설명할 수 있는 원장님이 옆에 계시니까.
제가 깜둥이 아저씨가 좋았어. 네, 올바른 푸쉬업 자세를 하려면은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생긴 대로 하면 된다. 팔꿈치는 팔꿈치 생긴 대로 이렇게 굽히면 되고요. 어깨랑 몸은 생긴 대로 하면 돼요. 팔을 앞으로 이렇게 뻗어 보세요. 가장 자연스럽고 편한 각도가 있어요. 그리고 넓이는 어깨 넓이에서 손 하나 정도 살짝 밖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네. 등에서부터 다리까지 일자로, 등에서 다리까지 일자로 만드는 것이 복근에 긴장을 주는데 좋아요. 복근이 약하면 이 무너져 버려요. 그러니까 엎드려 뻗쳐 있는 것만으로도 전신에 자극은 돼요. 우리 플랭크 자세처럼.
전신은
조금 더 자극을 주려면 엉덩이에 힘을 줘서 모으시면 자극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내려가는데 어깨 관절이 이렇게 돼 있고 위팔뼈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빠지지 않도록 이렇게 버텨주면 돼요. 잘못된 자세 보여드릴게요.
아래로 주저앉지 말라. 어깨 견착되고 올바로 벌리고 몸 일자로 만들고, 이 상태에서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네, 가슴이 손 쪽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한다거나 이렇게 한다거나 하지 말고 그냥 가슴이 쭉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오고. 위팔뼈와 어깨 견갑골은 견고하게 견착이 돼 있고, 그 상태에서 견갑골이 왔다 갔다 하는 건 괜찮지만 이렇게 하게 되면 어깨 관절이 나간다.
안 좋아지네요.
어깨 관절이 저기 나갔네.
아니요.
나간다. 팔굽혀펴기 할 때 또 가장 중요한 게 호흡법입니다.
운동할 때는 항상.
맞아요. 기본적인 원리는 힘들 때 내쉬어라가 원리예요. 올라올 때 힘들잖아요. 하시면서 호흡을 하시면 다치지 않고 효과적으로 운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손으로 몸을 지탱하고 있기 때문에 손목에 무리가 갈 수가 있어요.
네.
조금 푹신푹신한 매트에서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러면 더 다칩니다.
네.
짚었는데 매트가 푹신푹신하면 이 정도 꺾일 손목이 더 꺾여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히려 푹신한 매트에서 하면은 손목에 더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손목을 지키기 위한 푸쉬업 방법은요, 가장 좋은 것은 이렇게 푸쉬업 바를 이용하시는 거예요. 꺾이지 않고 이렇게 잡으면 되기 때문에 손목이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푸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잡았을 때는 더 많은 각도를 내려가게 돼요. 그럴 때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푸쉬업 바를 잡으셨다면 적당히만 내려갔다가 올라오시고 하시는 방법으로 푸쉬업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같이 푸시업을 못하는 사람들은 전신 운동과 뭔가 삼두 이런 걸 좀 하고 싶으면 대체 운동으로 될 수 있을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
무릎을 대고 푸쉬업을 하시게 되면 일단은 가슴 근육이나 삼두는 자극을 줄 수 있어요.
네.
훨씬 힘들지 않게. 그래서 무릎을 대고 푸쉬업을 하시는 방법도 좋고요. 전신의 근육, 코어 근육을 좀 더 발달시키고 싶다 하면 이렇게 팔꿈치를 대고 플랭크 자세 들어보시죠.
네, 알죠, 알죠.
플랭크 자세를 하시면 팔굽혀펴기로 얻을 수 있는 소정의 코어 근육 발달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요거 안 되고요. 위팔뼈가 어깨 관절에 딱 견착될 수 있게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오늘 푸쉬업 해봤는데 여태까지 한 것 중에 가장 소미 씨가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죠? 힘들죠?
네.
좋았어.
근데 이번에 원장님이 알려주셔서 저는 푸시업을 못하니까 이제 무릎 대고 하고, 네, 플랭크 하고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아요.
무릎 대고 하고 플랭크 하고 요렇게 하면 맞아요. 네, 그거 두 개 더 하면 팔굽혀펴기예요.
네, 그러니까 딱 좋은 정보를 얻어가는 것 같아서 오늘도 역시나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저희 방콕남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꼭 하셔야 되겠죠? 안녕.
안녕.